뭐야, 저 사람 화장실 갔다 왔는데 손을 어떻게 씻었길래 이렇게 좋은 향이 나지? 건조한 꽃잎의 향인데 고급스러운 느낌 알죠? 꽃차에서 날 것 같은 향이 나요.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다들 코로나 때문에 손 잘 씻고 손소독제 잘 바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일하면서도 그렇고 그냥 일상적으로 돌아다닐 때도 화장실이나 이런 데서 무조건 비누칠 꼭꼭 해서 손을 씻고 평소에 씻던 것보다 훨씬 손을 많이 씻고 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냥 손소독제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밥 먹기 전에 손 씻고 손 소독하고 뭐 하기 전에 손 소독하고 이렇게 손소독제를 굉장히 많이 바르거든요. 근데 이 손소독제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성분이 알코올이잖아요. 근데 알코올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수분이 엄청 빨리 증발하게 하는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손이 엄청 거칠거칠하거든요. 지금 더 심해진 것 같은데 어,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찍을게요. 손 씻기 운동, 그리고 손소독 운동 이런 것들을 많이 실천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손을 씻고 그리고 소독하고 이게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 그렇게 하고 나면 손이 엄청 거칠어지잖아요. 그러면 보습이 아주 중요한데 특히 이렇게 손을 만졌을 때 엄청 거칠거칠하면은 불쾌하잖아요. 손 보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핸드크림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핸드크림은 손에 수분감을 부여한다 라는 목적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조향사의 입장에서 어, 발랐을 때 향이 가장 좋았던 핸드크림을 뽑으려고 합니다. 진짜 이거는 절대 광고가 일체 없는 영상입니다. 우선 제가 원래부터 엄청 좋아하던 브랜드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솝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아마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품 사진을 그냥 이렇게 백 퍼센트 완충된 사진으로 쓰지 않고 이미 사용한 제품을 이미지로 쓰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거기서 일 차 충격을 받았어요. 이솝이라는 브랜드가 오프라인 매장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제가 오프라인 매장을 갔을 때 너무 디피도 예쁘게 깔끔하게 돼 있고 고급스러운 제품 디자인에 겉으로 반했어요. 보습력도 굉장히 좋고 사용감도 좋은데 향도 너무 좋은 거예요. 같은 제품도 이렇게 핸드밤도 여러 가지 향이 있어요. 그 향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이 아로마틱 핸드밤인데요. 이 핸드밤이 딱 그 딥티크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푸제르 타입 기억하시나요? 푸제르 계열이라고 하는데 이 특유의 제라늄 약간 톡 쏘면서도 가벼운 제라늄 향이랑 cedarwood 향이 너무 잘 어울리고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그래서 핸드크림 같은 경우는 너무 무거운 향을 바르면 손을 씻고 핸드크림을 발랐다 하는 상큼한 느낌보다는 무거운 느낌이 들어버리면 뭔가 상쾌하게 손을 씻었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핸드크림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 이 이솝 아로마틱 핸드밤입니다. 제라늄 향인데 톡 쏘는 듯한 레몬같이 느껴지는 상큼하고 가벼운 제라늄 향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약간 어우러지는 솔잎 같은 향이 있어요. 그 솔잎 향이랑 cedarwood 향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거든요. 모든 제품군들은 향수랑 레이어링해서 사용했을 때 어떻게 향이 어우러지느냐에 따라 향수의 향을 더 빛나게 할 수도 있고 안 좋게 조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핸드크림이든 바디로션이든 향수랑 잘 어울리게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제품은 장미향이나 아니면 우디한 향수랑 레이어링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우러지면서도 보습력을 높여줘서 향수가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게 그 지속력을 높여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솝 제품들 자체가 전부 다 좀 고가예요. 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냥 핸드크림인데 삼만 원대 가격이면은 학생이나 아니면 이십 대 초반 분들한테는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저렴이 버전의 핸드크림을 찾아왔습니다. 아로마티카의 제라늄 앤 팔모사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이솝의 이 아로마틱 핸드밤이랑 똑같이 제라늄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면서도 허브 같은 그린 노트가 어우러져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지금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뭐 핸드크림 삼만 원 정도야 지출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학생들은 삼만 원으로 치킨을 시켜 먹어도 세 번을 시켜 먹는데 비싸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올리브영에 가서 이 제품이랑 비슷한데 가성비 좋게 쓸만한 제품이 있을까 해서 찾아다닌 제품입니다. 근데 아로마티카에서 좋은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출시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이 이솝의 대체품으로 쓸 수 있는 가성비 좋은 핸드크림을 찾아왔거든요. 그게 앞서 소개드렸던 거고 향도 거의 비슷해요. 이솝의 이 아로마틱 밤을 이미 사용 중이시거나 아니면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인데 딜라잇 아르간 핸드크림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냥 핸드크림 영상을 한번 준비해야겠다 싶어서 이솝을 대체할 만한 핸드크림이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올리브영을 찾아갔어요. 여러 군데 방문하면서 핸드크림들을 다 시향을 해봤어요. 근데 종류도 엄청 많았지만 그냥 저는 저렴이 버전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만 올리브영을 간 거거든요. 추천할 만한 제품을 찾으러 간 것뿐인데 제가 이걸 구매까지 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제 마음에 쏙 드는 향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톡 쏘는 풀잎향이 아니면서도 또 너무 장미나 일랑일랑 화이트 플로럴 느낌이나 무겁고 진한 꽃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딱 그린 노트랑 화이트 머스크 그리고 플로럴이 딱딱 적절하게 조화가 돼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시향을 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손에 한번 발라봐야겠다 하면서 손에 발랐는데 묘하게 싱그러운 그린 노트랑 부드러운 플로럴, 고소한 nutty향 알죠? 그 nutty향이랑 플로럴 향, 그리고 머스크 향이 제 취향에 잘 맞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 이 제품을 다루고 싶어서 저를 재촉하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너무너무 반했던 딜라잇 아르간 핸드크림은 남성분, 여성분 둘 다 사용할 수 있을 만한 무난한 제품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이 사용하면 훨씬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남성분이 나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랬는데 이 향을 풍기면서 나온다 그러면 헉, 뭐야 저 사람 화장실 갔다 왔는데 손을 어떻게 씻었길래 이렇게 좋은 향이 나지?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핸드크림이 이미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게 만들 정도로 저한테 좋았던 제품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제품, 마지막 제품은 플라워티라는 제품인데 브랜드 이름은 브링그린입니다. 처음 들어봐서 그냥 호기심에 이렇게 시향을 하게 됐거든요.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제품들 중에서도 딱 하나 품절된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좋아서 품절이 된 건가? 많이 팔려서 품절이 된 건가? 하고 이렇게 맡아봤는데 제가 핸드크림도 그렇고 향수도 그렇고 플로럴을 즐겨 쓰진 않거든요. 나는 플로럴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게 어떤 매력이 있길래 품절이 됐을까 하는 호기심으로 이 향을 시향하게 됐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다 시향을 해보긴 했지만 요 하나만 딱 품절이 돼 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플라워티 이름 그대로 저희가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꽃향이 아니라 뭔가 마른 꽃잎 같은 향이 났어요. 건조한 꽃잎의 향인데 고급스러운 느낌 알죠? 그래서 진짜 차에서, 꽃차에서 날 것 같은 향이 나요. 꽃이라고 하는 거는 장미 같은 이런 꽃잎의 향인데 뭔가 쌉쌀하면서도 꽃스러운 향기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플로럴 계열의 향수를 레이어링하면은 훨씬 매력적인 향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아니면 어, 딥티크의 도손 이런 파우더리하면서도 깊은 향을 내는 플로럴 계열의 향수랑 레이어링을 해주면 더 고급스럽고 그 파우더리한 느낌을 조금 줄이면서도 건조한 느낌으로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어떤 제품은 여자가 써야 된다, 어떤 제품은 남자가 써야 된다라는 기준은 없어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genderless 제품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여성 핸드크림으로 추천합니다, 남성 핸드크림으로 추천합니다, 이런 기준은 없지만 원피스를 많이 입으시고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강하신 분들은 플라워티 핸드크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이미지의 매력을 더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특별히 코로나를 대비한 핸드크림 추천 영상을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주주님들 다 마스크 꼭꼭 끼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안녕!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미지를 첨부한, 뭐라 해야 되지? 아로마티카의 제라늄 앤 팔모사라는 아로마티카의 제라, 아로마티카의 제라늄 앤 팔모사라는